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역사 속에서는 마녀라고도 불리우는 희대의 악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범죄자뿐만 아니라 한 시대를 뒤흔든 잔혹하고 끔찍한 인물들이었습니다. 권력, 배신, 음모, 그리고 때로는 잔혹한 선택까지 각자의 방식으로 역사에 이름을 남긴 그녀들. 오늘은 동양의 역사 속에서 악녀로 불렸던 여성 삼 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기원전 십일 세기 중국 역사에 기록된 악녀 달기. 달기는 중국 은나라의 마지막 왕주왕의 총애를 받았던 요부로 역사 속 가장 악명 높은 여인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원래 주왕의 후궁 중 한 명이었으나 그 아름다움과 교태로 왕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욕망은 단순히 왕의 사랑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달기는 주왕이 폭군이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왕의 권력으로 그녀는 온갖 사치를 부렸으며 특히 잔혹한 형벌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녀가 고안한 가장 악명 높은 고문법 중 하나가 바로 포락지형이었습니다. 이는 청동 기둥을 달궈 그 위를 맨발로 걷게 하는 방식으로 사람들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어갔습니다. 달기는 이 고문을 보며 즐거워했고 궁중에서 잔인한 연애를 벌였습니다. 그녀는 또한 은나라의 국고를 탕진하며 주왕이 정사를 돌보지 않도록 유혹했습니다. 결국 그녀의 악행으로 인해 백성들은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반란을 일으켰고 주왕은 달기와 함께 포위당했습니다. 최후의 순간 주왕은 자신의 궁전에 불을 지르며 목숨을 끊었고 달기는 체포되어 잔혹하게 처형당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녀는 단순한 미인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나라를 멸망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악녀로 기억됩니다. 천사백 년대 일본 최악의 악녀이자 전국시대를 초래한 히노도미코. 무로마치 막부의 팔 대 쇼군 아시카가 요시마사의 정실부인이자 일본 희대의 악녀로 일본에서는 부정축제와 사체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의 기록에 의하면 도미코는 돈과 권력에 광적이 집착을 보인 악녀이자 마녀로 묘사되고 있으며 자신의 아들을 쇼군으로 앉히기 위해 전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천사백오십구 년 첫 남자아이를 출산했지만 안타깝게도 하루도 채 되지 않아 바로 죽고 말았는데 아이의 죽음조차 무기로 이용하여 대립관계였던 남편 요시마사의 유모이자 측실인 이마 마이리노스보네에게 저주에 의한 살인 누명을 씌워 유배를 보냈으며 그녀는 유배 중 절에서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남자아이가 없던 터라 쇼군의 이복동생 요시미를 후계자로 환속하게 되었는데 이듬해 도미코에게 아들 요시히사가 태어나 후계자 다툼을 두고 극렬히 대립함으로 온인의 난을 벌여 끝없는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전란 속에서 자신의 입속이 중요했던 도미코는 정치에 관여해 막대한 부를 축적하며 결국 전쟁에도 승리하며 아들을 구대 쇼군 자리에 앉히고 맙니다. 하지만 기나긴 전란으로 쇼군과 천황의 권위는 크게 추락하여 일본의 분열의 시대를 여는 시발점이 되고 맙니다. 이 사건은 일본이 바야흐로 전국시대가 열리는 시작이 되었으며 이로 인해 도미코는 역사 속 희대의 악녀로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부분에서는 무능한 남편 대신 파산한 막부와 조정을 금전적으로 지탱한 것이 도미코였기 때문에 정치적인 평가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반응도 있습니다.
조선시대 한국의 가장 유명한 악녀, 장희빈. 장희빈은 조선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후궁 중 한 명으로 숙종의 총애를 받아 궁중에서 강력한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본래 평민 출신이었던 그녀는 숙종을 이용해 인현왕후를 몰아내고 왕비의 자리에 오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권력욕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지위를 위협하는 자들을 제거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무당을 이용하여 인현왕후를 저주했고 이를 계기로 점점 조정 내에서 그녀를 견제하는 세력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인현왕후가 복위되면서 장희빈의 몰락이 시작되었고 숙종은 그녀의 죄를 확인한 후 사약을 내렸습니다. 그녀의 삶과 죽음은 조선 궁중 역사에서 가장 극적이고도 논란이 많은 이야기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악녀가 아니라 시대적 상황 속에서 자신의 생존을 위해 치열하게 싸운 여인일 뿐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 속의 악녀들은 단순한 범죄자가 아닌 시대를 뒤흔든 강력한 인물들이었습니다. 때로는 오해와 과장이 섞였을 수도 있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는 유럽권의 악녀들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역사 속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